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돌을 살려주는 문제인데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실전에 조금 많이 나올 법한 문제입니다. 자, 이거는 귀의 특수성을 조금 이용을 해가지고 백돌을 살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수로 이런 곳을 그냥 연결하는 거는 이 치중 한 방으로 너무나 쉽게 잡히게 되겠죠. 이걸로는 못 살죠. 자, 이곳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이쪽 오면 이쪽 와가지고 백이 알기 쉽게 잡힙니다. 그래서 그나마 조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수는 이곳이에요. 이곳. 하지만 이곳은 이쪽으로 흑이 젖히면 잡히게 되는데요. 자, 여기 뒀을 때 백이 이런 식으로 받을 수밖에 없겠죠. 여기 연결하는 건 너무나 쉽고 여기 오는 것 여기 둘 수밖에 없는데 여기는 이쪽으로 오는 게 또 좋은 수가 됩니다. 왜냐면 이쪽 오는데 이쪽으로 연결하는 순간 여기가 자충입니다. 그래서 백은 따낼 수밖에 없는데 이쪽 찝어가지고 여기가 옥집이 되겠죠. 그래서 101번으로 오는 거는 실패가 되고요. 잡힙니다. 자, 두 번째 수로 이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조금 매우 강력해 보입니다. 얼핏 보면 산 것 같아요. 왜냐면 흑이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와가지고 여기 자충이니까 한 집 확보, 이런 식으로 살겠다는 거고, 만약에 이쪽으로 와도 이쪽으로 와가지고 살았다는 거거든요. 여기 맛보기로. 하지만 흑이 어떤 수가 있죠? 여기서는 흑이 이곳을 가는 게 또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은 이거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단수 먼저 선수를 치고 딸 때 이쪽만 오더라도 이건 잡히겠죠. 그렇기 때문에 1번으로 오는 것도 흑 2번으로 와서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가 될까요? 여기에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곳의 호구가 아니고 이곳으로 와야지만 삽니다. 왜냐면 이곳 오면 이곳 와가지고 맛보기로 살고요. 이쪽으로 오더라도 이제는 이쪽으로 오면서 귀의 특수성이죠. 흑이 못 들어갑니다. 자충이에요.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오고요. 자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백돌 살리려면 이런 곳은 안 돼요. 치중 오는 것 때문에 안 됐죠? 여기도 안 됐습니다. 치중 오는 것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오는 것도 젖혀서 안 됐었죠. 이거는 백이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는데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왔을 때 흑은 이쪽으로 오는 게 좋은 수였죠. 둬야 되는데 가만히 뒤에서부터 연결하면 여기가 자충. 딸 수밖에 없는데 찝으면 옥집. 결국에는 백이 잡혔었고요. 자, 그래서 또 강력해 보이는 수는 여기였는데 여기에서도 흑이 잘 둬야 됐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두는 거는 여기로 오면서 살아버리고요. 그렇다고 이쪽을 젖히자니 똑같이 맛보기로 살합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서는 이쪽을 끊는 게 중요하고요. 여기에서 백이 잡을 수밖에 없는데 선수로 단수를 치고 따내게 한 다음에 이쪽으로 오게 되면 이 백돌이 잡혔었죠. 그렇기 때문에 1번으로 오는 것도 백은 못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이곳을 두는 거였는데요. 만약에 이곳으로 왔을 때 흑이 이곳으로 오면 네, 여기로 오면서 맛보기로 살고요. 이쪽으로 오게 되면 역시나 이쪽으로 오면은 네, 살겠죠. 여기로 맛보기로. 그리고 이쪽으로 만약에 흑이 끊는다. 끊는 것도 이쪽으로 오면은 살았습니다. 네, 이쪽 왜냐면 네, 자충이죠. 귀의 특수성 때문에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이쪽으로 오면서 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오면서 네, 두 집을 내고 사는 모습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백돌을 살리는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